주연 언니와 제가 준비한 노래는 볼빨간사춘기 선배님의
썸 탈 거야입니다.
썸 탈 거야. 썸 탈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썬데이랑 썸 탈 거야.
오, 언제 준비했대?
준비한 거예요, 저희 둘이.
나는 배 탈 거야.
엄마?
죄송해요.
엄마마?
오.
Oh my god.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너무 긴장된다. 아, 마이크끼리 모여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아, 얼굴 조심하시고. 제가 하다가 저
아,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아, one, 아, one, one, two, three, four.
잠시만요. 네, 할게요. 아, 너무 긴장했어요, 지금. 지금 최대로 긴장했거든요, 제가.
긴장하지 말아요. 여러분, 화이팅 해주세요.
긴장하지 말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할게요.
표현이 서툰 것도 잘못인가요? 나 차가운 도시의 따뜻한 여잔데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가요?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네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 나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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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밀가루 못 먹는 날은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너무너무 sweet한 넌 정말 달콤한 걸. 너무너무 sweet한 넌. 와!
아, 아, 잠깐만, 나 너무 못했어, 지금.
Wow! Yes! 아니에요, 언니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아니, 저 진짜 너무 아쉬워요.
아쉬워요? 그럼 하나 더 보여주세요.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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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너무 뭔가 진짜 완벽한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아니, 괜찮아요.
그냥 앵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앵콜로 몸하면 돼요.
진짜 떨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시 긴장 풀고.
네.
근데 여기 가사 중에서 썸을 한번 타볼 거야 이랬잖아요.
네.
그럼 난 썬데이랑 썸 두 번 탈래.
왜요?
한 번 탔으니까요.
뭐야?
아, 너무 갑분싸 아니에요?
My head.
오케이, 그럼 다음 <laughs>
언니 준비한 곡 무슨 곡인가요?
두 번째 곡을 한번 들려주세요.
네, 제가 준비한 곡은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만화 주제가거든요.
오.
옛날 만화인데 달빛 천사라고.
네?
오.
다들 아시네?
오, 되게 반응이 좋으신데요?
나의 슬픔?
오프닝 곡입니다.
오프닝 곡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그거예요.
오! 자, 화이팅! 아, 괜찮아요.
죄송해요.
저 맞는 거 좋아해가지고.
죄송해요. 한번 할게요.
튜닝 중.
너무 가까이. <clears throat> 할게요. 떨린다. 들리나요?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 메마른 가슴 속에 적셔줄 멜로디, 슬픔의 기억들에 기쁨을 채워줄 거야. 넘치는 음악 속에 기쁨을.
와,
와, 진짜 좋다.
우리 주연이 너무 잘하죠.
진짜 좋다. 왜요? 왜요? 너무 잘하는데요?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너무 잘했어. 다음에 이제 더 하면
감미로웠어요.
맞아요.
되죠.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아, 잘했다.